유튜브에서 그 통합치료니 천연치유니 뭐 많은 분들 거를 봤는데 의사의 얘기도 듣고 여러 번 봤는데 이 이문현 회장님의 그 여러 가지 이론이 가장 과학적이라고 생각이 됐어요. 저는 한의학과 양의학을 조금씩 기초적으로 공부를 한 사람입니다. 근데 그분의 그 인체 생리학을 중심으로 한 이 천연치유가 가장 과학적이다, 이렇게 생각이 돼서 왔습니다. 전 위암 3기, 4기로 1월 달에 병원에서 위 3분의 2와 유문을 절제하고 항암 치료하라고 했는데, 제가 그동안 공부한 과학적 지식으로는 항암 치료가 아무래도 제 생명을 살릴 것 같지 않아서 열흘 만에 퇴원해서 제 나름대로 자연치유와 그 항암 면역치료제를 먹으면서 근 8월까지 지내고 있었습니다. 저는 항암 치료 가지고는 위암을 고칠 수 없고 오히려 제 몸에 해롭다는 걸 아니까 어떻게 하면은 대체의학이나 통합치료를 해볼까 하고 통합치료병원을 두 군데 갔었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서 치유 효과가 10%밖에 안 된대요. 그래서 10% 가지고 어떻게 암을 고치겠느냐고 그랬더니 항암 치료도 10%밖에 안 됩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. 그래서 다행히 유튜브를 보니까 이문현 회장님의 그 이론이 가장 과학적이고 또 당신 몸을 직접 임상실험하고 여기서 수년간 치유교육센터를 운영하면서 한 결과를 듣고 이것이면은 내 몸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왔습니다. 물론 <clears throat> 위암을 당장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아니고 적어도 여기서 교육을 받고 그런 방법으로 어느 기간 지나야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하는 건 저도 알고 있죠. 그런데 3주 동안 받으면서 여기서 교육받은 대로 하면은 내 위암은 완전히 고칠 수 있다는 자신을 갖게 됐어요. 그리고 3주 동안에 지금 변한 게 눈이 물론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원시로 오랫동안 고생을 했는데 얼마 전에 뭐 운동하고 그래서 눈이 좋아해서 안경을 벗었어요. 그런데 잔글씨는 확대기를 대어봤어요. 근데 요즘 잔글씨를 보게 됐어요. 그리고 제 얼굴이 굉장히 좋아졌다고 여러분이 말하고, 제가 어깨가 조금 굽었어요. 허리도 좀 약간 굽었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저를 보고 아이고 허리가 펴졌네요 그러네요. 그러고 그렇게 해서 지금 큰 기대를 걸고 여기서 완벽하게 위암을 고칠 수 있다는 자신을 가지고 지금 있습니다. 예, 여기 와 보니까 시설이 완벽해요. 자연환경을 중심으로 한 이 내부 치유시설이나 치유하기 위한 그 식이요법이나 운동이나 여러 가지 그 운동을 위한 시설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 환경이 아주 좋고 거기다 운영하는 데 있어서 아주 계획적이고 과학적이고 빈틈이 하나도 없어요. 난 병원에도 가보고 많은 시설을 전 경찰을 33년간 하면서 경찰대학 교관 교수를 한 17년간 했습니다. 이렇게 많은 걸 배우고 공부하고 했는데 이 천연치유시설이 이렇게 완벽하고 완벽하게 운영하는 이 제도를 여기에 그 현상을 보고 이문현 회장님이나 김정태 원장님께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분들의 노력이 대단했기 때문에 그분들도 복을 받을 것이고 여기 오는 모든 분들이 그분들의 복을 논아서 복도 받고 병도 다 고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계획은 지금 제가 이제 위장을 3분의 2나 잘랐으니까 소화가 안 돼요. 그래서 어떻게든지 소화를 좀 증진시키면서 문제는 체중이 떨어져서 체중을 올려야지 이 디톡스를 더 할 수 있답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체중을 올려가면서 조금 집에서 한 달쯤 쉬었다가 여기 다시 한번 오든지 그렇지 않으면 연속해서 오든지 해서 여기서 가르쳐 준 대로 해가면서 다시 한번 입소해서 숙변을 완전히 빼내면 단기간 내에 위암의 암세포의 전이도 막을 수 있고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다고 하는 자신을 갖게 됐습니다.